코로나 팬데믹이 길어지면서 우리가 문득문득 잊기 쉬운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도 큰 병이지만 다른 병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먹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코로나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1년에 2,000명, 3,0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1년에 자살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12,000명에서 13,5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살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인 사람들과 대화를 하지 않고 외로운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자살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그래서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안타깝게 죽어가는 사람들이 기독교 설교를 듣고 또 유튜브나 그런 매체를 통해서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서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받아 누리면서 천국에서 살아갔으면 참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매일매일 자살하는 사람들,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여드레쯤 되어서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예수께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 옷이 눈부시게 휘어지고 빛이 났다. 그런데 갑자기 두 사람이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그들은 영광에 싸여 나타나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떠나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일행은 잠을 이기지 못해서 졸다가 깨어나서 예수의 영광을 보고 또 그와 함께 서 있는 그 두 사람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수에게서 막 떠나가려고 할 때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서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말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구름이 일어나서 그 세 사람을 휩쓸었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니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다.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택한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 소리가 끝났을 때 예수만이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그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산으로 올라갔을 때, 변화산으로 올라갔을 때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먼저 본문 알아보기 전에 누가복음 9장 1절로 27절까지 한번 알아봅시다. 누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이 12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고 병 고치는 능력을 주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난 후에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야 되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전도훈련을 시켰습니다. 자, 예수님이 제자들을 전도훈련을 시키고 돌아온 후에 이제 5,000명이 넘는 사람을 예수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하시고 이제 기적을 베풀어서 굶주린 장정들만 5,000명, 그러니까 한 10,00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먹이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또 기도하러 올라가신 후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하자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을 하지 말고 침묵할 것을 당부를 하십니다. 자, 그런 후에 누가복음 9장 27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사두개인들에게 붙잡혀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3일 후에 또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자, 그 말씀을 하신 후에 8일 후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제자를 데리시고 산으로 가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제자만 데리고 가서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그 죽임당할 것을 준비하시는 그런 기도를 하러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전에 늘 예수님은 사역보다 먼저 기도로 준비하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성령이 임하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이제 메시아로서 사역을 준비하기 전에 광야로 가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한 후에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기도로 준비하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치는 사역을 하기 전에도 늘 새벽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께 조용한 곳에서 기도로 시작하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예수님은 사역하실 때도 특별히 5,000명을 먹이실 때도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하신 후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기적을 베풀어 사람들을 먹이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모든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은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보다 앞서 사역을 하지 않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또 본문에도 보면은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가서 기도하러 가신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시다. 자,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얼굴이 변하고 옷이 눈부시도록 희게 빛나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12절에도 보면 예수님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마가복음 9장 3절에도 보면 그 옷은 세상에 어떤 빨래꾼이라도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예수님은 이 땅의 인간으로 모습이 아니라 이제 천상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천상에 계시던 그 본래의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얼굴에서 나오는 그 광채, 그 빛의 광채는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하늘의 빛의 광채이며 예수님이 흰 옷의 그 색깔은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천상적인 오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천상적인 모습으로 변할 때 구약의 모세와 엘리야도 영광에 쌓여서 이제 예수님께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는 자체적으로 영광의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의 빛을 받아서 빛나고 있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자, 모세와 엘리야는 누구입니까? 모세는 구약 율법의 대표자이며 엘리야는 구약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18장 15절에 보면은 장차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메시아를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메시아의 선지자로 말라기 4장 5절로 또 예언을 했습니다. 자, 이제 모세와 엘리야가 변화산에 나타나서 예수님의 영광에 쌓여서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것은 율법과 예언으로 말해지던 구약이 이제 예수님에 의해 복음으로 완성되었으며, 이 말은 결국 모세와 엘리야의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기 위한 것임을 나타내 줍니다. 자, 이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어떤 대화를 나눕니까? 예수님을 만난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당하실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눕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세상죄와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이끌고 천국으로 대탈출을 할 엑소더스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한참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면서 변화된 영광의 모습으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할 때는 깊은 밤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잠을 이기지 못하고 잠을 잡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데 제자들의 잠을 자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저 자신이 영적으로 무뎌지고 영적으로 힘들 때 이 제자들처럼 기도하지 못하고 잠을 자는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고 내 자신이 자꾸 잠을 자고 육적인 잠을 계속 많이 잤다라고 생각될 때는 내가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닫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아마도 심하게 코를 드르릉 드르릉 골면서 잠을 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잠을 자던 이 세 사람은 환하게 비춰오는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빛나고 갑자기 무언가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대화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잠에서 깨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이 깨어났을 때 모세와 엘리야는 그 자리를 막 떠나고 있었을 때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베드로는 자기도 모르는 그 헛소리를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본 것이 얼마나 황홀했으면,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선생님을, 하나는 모세를, 하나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예수님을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동일시하는 그런 영적인 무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경배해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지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지금 영적인 무지를 베드로는 우리에게 헛소리, 무슨 소리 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베드로가 무엇을 보았기에 이런 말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본 베드로는 너무도 황홀하고 당황해서 자기도 모르게 초막 셋을 지어서 계속 그곳에서 살고 싶어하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먼 훗날 베드로 사도가 이제 세월이 흘러서 그가 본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을 베드로 후서 1장 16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그의 위엄을 눈으로 본 사람들입니다. 라고 베드로 사도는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때 변화된 모습, 영광의 광채로 본래 이 땅에 오기 전에 하늘에 있었던 그 모습, 천상의 모습을 보고 놀라서 많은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기록한 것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를 받고 빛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았습니다. 햇빛이나 달빛이 필요 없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사는 그 영원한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3절에 보면 그 나라에서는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광채 하나만으로 온 세상이 환하게 빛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황홀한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 모습을 본 이 베드로의 말을 들어보면 베드로는 조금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고 고난당할 것이라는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과 대화한 내용을 못 알아들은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누가복음 9장 22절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붙잡혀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고 3일 후에 부활할 것이라는 말씀을 베드로는 듣고도 이해하지도 못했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고난을 반드시 겪을 것이라고 하신 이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겪어야 하는 고난과 그 이후에 영광을 망각하고 현실에 안주하기를 도모하는 비신앙적인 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큰 아스팔트 길, 꽃이 만발한 그런 길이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반드시 걸어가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고난의 길을 가고 난 후에 우리는 반드시 또 영광에 이르게 되는, 천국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삶을 살아가면 반드시 나를 부인하고 고난을 받고 난 후에 천국 영광이 있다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님의 관심과 제자들의 관심이 다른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기도함으로써 하늘의 계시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고 확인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뜻에 순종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향하고 가십니다. 반대로 제자들은 육적인 욕망 때문에 지금 기도하지 못하고 잠에 골아 떨어짐으로써 영적으로 포착해야 될 그 중요한 계시를 놓칩니다. 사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왕이 될 것을 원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무력하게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다윗과 같은 강력한 왕이 되었을 때 한 사람은 내무부 장관, 한 사람은 법무부 장관, 한 사람은 국무총리가 되고 싶은 그 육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서로 누가 크냐라고 다투어 싸우기도 합니다. 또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를 본 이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려고 다시 한번 말씀하실 때 절대로 죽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멱살을 잡고 흔들고 자기의 욕망을 주체하지 못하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사탄아 물러나라 라고 하는 그런 질책을 받기도 합니다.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오늘 본문과 같은 똑같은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때에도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가시는 것을 결단하는데 제자들은 또 육적인 욕망에 깨어나지 못하고 그 욕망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고 잠을 자는 실수를 범해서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 앞에 이르렀을 때 죽음이 두려워서 다 도망을 가버립니다. 자, 베드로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자기도 모르는 그 소리를 하자 하나님은 구름 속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은 구름 속으로부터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나의 아들, 즉 하나님의 아들이며 곧 택함을 받은 자, 온 세상의 죄를 대속하고 부활하실 메시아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후에 누가는 본문 9장 36절에 그 소리가 났을 때 예수만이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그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것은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짓겠다고 한 베드로의 믿음 없는 말에 대한 응답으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경배의 대상이시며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것을 명확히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모세와 엘리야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큰 업적을 이룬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경배의 대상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자, 예수님의 베드로를 대표로 하는 이 12 제자들은 아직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해서 아직 영적인 영안이 열리지 않고 육적인 욕망에 가득 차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이 육적 욕망으로 가득 찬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을 가르치고 또 가르쳐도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사도로 임명하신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은 그 이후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며 천국 영광을 바라보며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갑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로 인해서 사람들을 잘 만나지도 못하고 개인적인 시간이 많아져 버렸습니다. 이런 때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조용한 장소에서 시간을 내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부부끼리 부딪히는 문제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로 인해서 부부들이 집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유럽에서는 부부간의 폭력 문제가 심각하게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도 이 부부 문제 갈등 지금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심각한 줄 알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 생활을 이제 오래 하다 보니 절실하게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지 못하면 제가 제 아내를 사랑하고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하나님께 아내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섬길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자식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저도 10대 아이를 3명을 키우고 있는데 비교적 제 아이들은 제 말을 잘 듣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3명의 아이들이 서로 갈등을 겪고 부딪힐 때 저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아이들을 키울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사랑으로 자식들을 키우고 가르칠 수 있도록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웃 사람들과 깨어진 관계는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웃과의 깨어진 관계 해결하는 방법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핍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로 인해서 많은 외로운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병중에 있는 사람들, 경제적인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우리가 자유롭게 만날 수 없으니 전화나 아니면 카카오톡 문자를 보내서 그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 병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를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복음을 전해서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아서 천국 영광을 바라보며 살도록 복음을 계속 전하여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시다. 오늘 본문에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사역을 하실 때도 사역이 끝난 후에도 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뜻에 순종하며 십자가의 죽음의 길로 가며 기도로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처럼 살아갑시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안에 아직도 나를 부인하지 못하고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하는 육적인 욕망들을 내려놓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천국 영광을 바라보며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로 당당하게 걸어갑시다. 아멘. 기도합시다.